같이 한번 해볼까. 그래서 이제 The Next Plan 4가지 지식서클은 우선은 요 전체적인 걸 한번 보죠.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하려고 하는 부분은 첫 번째는 미래와 아이디어입니다. 근데 아마 여기 계시는 CEO 분들께서도 영업이 잘 되느냐, 장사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은 미래를 알아맞추는 겁니다. 미래를 점쟁이처럼 예측을 하라는 게 아니라 예측서에 나와 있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책들을 책 읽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책 한 권 사면은 이틀이면 다 읽습니다. 그걸 노트에다가 정리를 합니다. 노트에 정리를 해서 책 읽으라고 하면은 다들 싫어하는데 책 읽은 그 내용의 정보와 지식을 알려준다고 오라고 하면 다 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책을 읽고 오십시오 이렇게 하니 책을 안 읽고 오더라고요. 그러면 읽지 마십시오. 제가 읽기를 좋아하는 제가 읽고 A4 책 한 권을 4페이지 내지 5페이지로 요약을 해주겠다. 그 예를 들면 이제 미래 지식 같은 게 이제 그거예요. 과연 그러면 여기 분당이라든지 일산이라든지 위례라든지 다른 이런 분당 이 주변 위성 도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일본하고 아주 유사하게 보고 있거든요. 일본에 가면은 동경에서 4km나 1시간 이내 거리나 있는 위성 도시나 다른 이런 아파트 단지를 가보면은 지금은 거의 빈집 투성입니다. 20층짜리 아파트가 이렇게 딱 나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불이 지그재그로 하나씩만 켜져 있을 정도로 이렇게 슬럼화가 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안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 학교들은 어떻게 됐냐? 전부 요양원으로 다 바뀌어 있어요. 노인들 재활용센터나 재활센터나 이런 부분으로 바뀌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20층 아파트에 살고 있는 그분들이 왜 사람도 많이 살지 않는데 이 아파트에 계속 살고 있습니까? 라고 인터뷰를 해보면은 주택담보대출을 과다하게 받아서 집을 나갈 수가 없는 사람, 억지로 사는 사람들만 남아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 그렇다면 이제 세계 미래 예측연구소나 다른 부분에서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부분이 그 시기를 언제로 보냐? 2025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2년, 2023년 정도 되면은 경기 수도권의 아파트나 상가가 이제 조금 꺼지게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저도 베이비부머 세대인데 저도 촌놈입니다. 시골에서 올라왔는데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온 이유가 뭡니까? 일자리, 좋은 일자리 구하기 때문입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 수도권에서나 다른 부분에서 서울에서 일자리가 경제성장이 우리가 성장할 때 그때만 하더라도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삼성이나 대우나 현대나 이렇게 한 세 군데 내지 네 군데를 딱 합격해놓고 그때는 골라갔어요. 그때는 성장 자체가 7% 이상이 돼요. 그럼 지금 우리가 성장이 내년도 성장을 몇 프로로 보냐? 2% 안 됩니다. 2% 같으면은 거의 지금 현황 있는 그대로만 먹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사업이나 다른 부분을 예전 방식하고 그대로 해서는 살아남든지 겨우 살아남든지 살아남기가 더 힘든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다면은 뭐가 필요하냐? 미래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이 색다르게 하지 않고서는 이제는 살아남기가 힘들게 될 거다. 그럼 2023년, 2022년, 2023년 이런 형태를 보면은 왜 그러면 미래 예측학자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동산이나 다른 부분에서 이런 조금 폭락은 아니라 하더라도 한 30%만 꺾이면 폭락입니다. 그죠? 지금 이제 서울에 누가 지금 사고 있느냐 하면은 구매 연령대 중에서 30대가 지금 아파트를 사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불빛이에요. 30대는 사실은 대출을 받아서 사는 게 아니라 30대에서 돈을 조금 모아가지고 40대 초반이 됐을 경우에 대출을 조금 받고 이렇게 해서 영위해 나가는 게 맞는데, 지금 30대가 서울의 아파트 값이 계속 오르니 아 이거 늦게라도 지금이라도 타야 되겠다. 이게 막판이라. 그렇다면은 일반적으로 폭락을 예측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지만은 조금 늦게라도 2022년, 2023년 가면은 확실한 징조가 좀 나타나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미래 예측과 다른 부분에서 일반 미래 예측 서적에 나와 있는 그 부분의 용어들이나 부동산에 관련되는 부분이나 농업에 관련되는 부분, 저는 지금 이제 농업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농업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을 거냐 한번 보십시오. 개도국 지위가 농업계에서 없어지게 되면은 지금 쌀값이라든지 다른 부분, 저 부분이 관세 그게 없어지고 들어온다고 하면은 지금 현 상태로 농업이 살아남을 농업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 사람의 지주가 그 땅 전체를 다 수용해서 내놓으면은 그걸 한 사람이 트랙터로 관리하거나 스마트팜으로 하거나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방법이 없어요. 일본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냐? 일본에서도 이제 얼마 전에 지난달에 이제 일본을 한번 갔거든요. 시골의 땅을, 논의 땅을 한 사람이 거의 이게 전부 다 위탁 경영을 맡아가지고 수만 평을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왜 이거 하게 됐습니까? 주변에 땅이 남아돈다는 거예요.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농사 질 사람이. 그럼 농사 질 사람이 없어가지고 도시에 있는 청년들한테 와서 친환경 농사를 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했더니 와서 한 2년, 3년 동안 친환경 한다고 난리 법석을 치다가 때문에 안 돼가 포기하고 다 돌아가더라고요. 역귀농으로 다시 도시로 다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 사람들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골에서 그러면 땅이나 힘든 일은 우리가 이 트랙터를 다 준비해놓고 한 2년 동안 친환경 여기다 딱 심으면 되게 만들어 놓고 도시의 청년들을 불러요. 그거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미국에서 하고 있는 거, 일본에서 하고 있는 거, 영국에서 하고 있는 거, 다른 데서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여기서 하나 딱 아이디어만 하나만 딱 집어넣어도 팩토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제 첫 번째가 이 미래 내 생각을 노후 계획에다 넣기. 그러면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이제 WCP 과정에, 서울경제 과정에 오신 분들도 아, 이게 내 사업이다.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이다. 과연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이냐, 잘할 수 있는 일이냐, 빠져들 수 있는 일이냐.
예전 같으면은 지금 우리가 제가 클 때만 하더라도 60세 되면은 57세에 은퇴를 하고 나면은 65세 되면은 거의 다 돌아가셔줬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미래 준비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제 60대 초반인데 61살에 지금 은퇴를 하고 지금 한 3년이 지났는데 앞으로 제가 지금까지 살아있다고 한다면은 80에서 90까지는 봐야 돼요. 저보다 어린 여러분들은 또 나이가 적은 분들은 100세까지 봐야 됩니다. 그러면 60세에 은퇴를 하고 나서 나머지 몇 년이 남았 30년이 더 남았습니다. 우리 27에 졸업하고 나서 30년 동안 근무하면 57년, 50년 아니에요. 전반기 인생 30년 직장생활 한 거하고 똑같은 게 또 하나 남았어요. 이걸 그냥 장난삼아 하다가 그냥 간다? 아니면 남의 밑에서만 한다? 또 내 생각 없이 다른 사람의 돈을 벌어주는 일을 한다. 이거. 그래서 이 부분이 궁극적으로는 이제는 돈을 버는 핵심적인 요지. 저는 이걸 시골에서는 부자 지식이라고 해요. 돈 버는 거 다른 거 없어요. 아이디어 하나예요. 아이디어를 미래의 예측과 생각을 아이디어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유일하게 책을 한 권 냈던 게 삼성에 있으면서 책을 냈던 게 생각 창조의 기술이에요. 아이디어 내는 방법 24가지. 그래서 제가 이제 내가 이 잘하는 걸 그렇게 엮어서 여기다가 한번 그걸 해줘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 아이디어 내는 거.